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북구 종암동 종암 중암 SKPO 2차 201동 901호 45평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이 약 3분 정도밖에 안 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꿀팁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면 볼거리가 넘쳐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는 현대인들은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시청 안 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 주세요. 감정가 10억, 8300만원에 시작하여 유찰된 가격, 8억, 6640만원에 서울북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서울 숭례초등학교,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부설중고등학교, 종암중학교 학군, 고려대 경희대 성신여대 동덕여대 외국어대, 국민대 한국문화예술학교, 지하철 6호선 월곡역 도보로 약 7분 거리, 4호선 기름역 도보로 약 10분 거리, 동북선 착공 2026년 개통 예정, 트리플 역세건 최고의 입지, 내부 순환도로, 북부 간선도로 진출이 편리, 이마트, 홈프러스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고려 안암병원, 경희의료원, 서울대병원, 성북중앙병원, 척병원 이용 편리하고. 법원 경매는 일반 부동산 매매보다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금액이 높은 것은 수십억까지 싸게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재테크 투자 방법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경매를 입찰부터 입주까지 책임을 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서울, 경기 전 지역에 걸쳐 영상으로 소개드리지 못한 좋은 물건들이 아파트뿐이 아니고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주시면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단기간에 연봉 몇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경매는 예상하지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 있으니 경매의 함정을 가르쳐 준다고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는 유튜브가 많이 있습니다. 그만은 함정을 다 배워서 하기에는 일반인들은 힘들고 나이 드신 분은 오늘 배운 걸 내일 잊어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배울 시간도 없고 그 노력을 하느니 차라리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시는 것이 전략하는 길입니다. 어설프게 대충 배워서 도전했다가 큰 손실을 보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30년 30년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경매날짜 지난 물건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 매스대리 법원에 정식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좋은 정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